네, 안녕하세요. 에이엠피엠글로벌 문서준 마케터입니다. 어, 오늘은 캡슐 커피에 대한 마케팅 제안서를 가져왔는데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야기인데요. 온라인 광고의 올바른 선순환. 어, 대부분 광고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항상 간과하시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우선 첫 번째로 소비자 구매 여정인데요. 소비자는 보통 어떤 상품을 구매할 때 인지, 탐색, 고려, 구매 네 단계를 거치거든요. 본인들이 소비자일 때는 그런 행동을 거쳤는데 막상 광고를 하려고 하니 그 부분에 대해 생각을 하지 않고 혹은 생각이 나지 않아서 전혀 이런 부분을 고려하지 않고 그냥 순위만 올린다거나 네이버만 한다거나 이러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주로 진행하시는 업체가 두 번째 네이버, 오픈마켓, 소셜커머스 이런 쪽으로들 많이 진행하신다고 들었는데요. 어, 위 업체들은 검색 기반 광고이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소비자 구매 여정에서 일 단계를 제외한 탐색, 고려, 구매 단계에 해당하겠죠. 그런데 인지가 없으면 검색을 하지도 않을 것이고 검색을 했을 때도 다른 상품과 다른 업체와 비교를 하게 되겠죠. 그렇기에 검색 기반 광고에 앞서 세 번째 에스엔에스 또는 배너 광고를 통한 인지가 필요한 겁니다. 자사에 대해서 잘 모르는 고객들에게 자사를 먼저 알리기에도 좋고요. 또는 오로지 자사의 상품만 나오기 때문에 소비자의 고민을 한 단계 줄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지 단계에는 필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렇게 해서 나온 마케팅 프로세스 사 단계인데요. 뭐 밑에 이렇게 많이 써있죠? 이거는 지금은 안 보셔도 되고요. 어차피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순서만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 에스엔에스 먼저, 그 다음 배너 광고, 네이버 검색 광고, 그리고 그 앞선 광고들에 의해서 쌓인 모수 데이터를 활용해서 retargeting을 하도록 할 것입니다. 네, 우선 타사들이 진행하고 있는 에스엔에스 광고 예시 사진을 가져왔는데요. 경쟁 업체들은 이미 다양한 소재로 에스엔에스 광고를 진행 중이고요. 지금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 가지가 다 다르죠. 이런 식으로 후킹성 있는 소재, 어그로를 끌 수 있는 이미지를 가져오는 겁니다. 특히 캡슐 커피 같은 경우는 어쨌든 커피는 분위기잖아요. 저희가 스타벅스를 가는 이유도 그 스타벅스만의 감성을 찾고자, 추구하고자 스타벅스를 찾는데요. 캡슐 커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믹스커피 이런 것들 타 먹을 수도 있는데 왜 캡슐 커피를 먹을까요? 뭔가 감성이 있고 분위기가 있고 일반 원두커피에 비해 간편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소재들을 활용해서 동영상이 될 수도 있겠고요. 뭐 지금 보이는 사진처럼 좀 분위기 있어 보이는 이미지들이 될 수도 있겠고요. 여러 가지 소재를 테스트해보고 가장 반응이 좋은 소재를 활용해서 에스엔에스 광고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디에이 배너 광고인데요. 그 중에서도 저는 항상 대부분의 영상에서 ADN을 말씀드려요. 특히 이제 ADN 같은 경우는 물건을 파시는 업체에서는 가장 좋은 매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배너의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화면에도 보이듯이 종류가 엄청 다양하게 있죠. 다양한 종류의 배너들을 활용해서 우리 업체에 맞는 그런 광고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일단 대표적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현재 이 마우스 위치에 있는 네이티브 배너, 광고 같지 않은 광고를 네이티브 광고라고 하는데요. 네이티브 배너는 말 그대로 광고 같지 않은 광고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브랜딩 하기에 가장 좋은 배너 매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 왼쪽에 타임 배너라고 보이시는데요. 시간이 초 단위로 줄어들면서 남은 시간을 표시해주는 기능을 하는 배너입니다. 특히 이제 타임 세일 같은 거 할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은 ADN의 on-site 마케팅인데요. 제가 배너 광고 중에서 에이디엔을 특히 항상 추천드리는 이유 중에 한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메인 패널이 있습니다. 메인 패널은 어, 사이트에 들어왔을 때 추천 상품을 띄움으로써 소비자들이 조금이라도 더 내 사이트에 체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요. 두 번째는 클로징 패널인데요. 클로징 패널은 어, 많이들 아마 보셨을 거예요. 이 사이트에 들어왔다가 나가려고 X자로 간다거나 뒤로 가기로 마우스를 갔을 때 띄워주는 패널인데요. 이것만 보고 가세요 하면서 조금 더 붙잡아둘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패널이라서 어떻게 보면 두 패널 다 소비자 유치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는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물건을 파는 업체에선 특히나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on-site 마케팅 기능은 ADN 측에서 배너 광고를 진행하면 추가적으로 무료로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 상품이고요. 네, 다음은 파워링크입니다. 어, 인지도가 높은 경쟁사 브랜드 키워드를 사용해서 노출을 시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아래쪽에 비업체 라고 보이실 거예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메인 키워드, 서브 키워드 이런 거는 단가도 비싸고 다른 업체들이랑 같이 노출되기 때문에 저는 별로 사용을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 사용하시더라도 낮은 순위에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마지막은 retargeting인데요. 앞선 광고들로 인해서 우리 상품을 실제로 찾는 고객 데이터를 수집하고 해당 데이터를 사용해서 더 정확한 타겟팅과 그리고 구매하지 않고 떠난 고객 혹은 구매했던 고객에게 다시 retargeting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시 인스타나 배너 광고 쪽으로 타겟팅을 해서 광고를 할 수 있고요. 또 다른 신규 고객을 유입할 수 있고 기존 고객을 충성 고객으로 만들 수 있는 단계입니다. 네, 다음은 타업체 성과 개선 레퍼런스인데요. 어, 처음에는 사백만 원 정도를 사용해서 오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내고 광고 수익률 ROAS는 백삼십오 퍼센트에 그쳤던 이 업체는 천백만 원의 광고비를 사용해서 육천백만 원의 매출액을 달성하고 광고 수익률 오백오십사 퍼센트 정도를 달성하는 성과를 이룬 사례입니다. 대다수의 광고주 분들은 이걸 잘 모르시고 네이버 또는 오픈마켓, 소셜커머스 이쪽으로만 거의 위주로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좀 그런 부분이 안타까워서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요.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모두 이름만 들으면 아는 업체가 되는 그날까지 에이엠피엠글로벌 문서준 마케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